야경을 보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여기요 너무 이쁘죠 더 이쁩니다 낮에는 근데 밤에 봐도 이쁘네요 불들이 쭉쭉쭉 집들마다 이렇게 살짝살짝 살짝 켜져 있는게 되게 이뻐요 와 여기를 보게 될 줄은 몰랐네요 네. 그리고 우리 배가 네, 점점점점 네, 이제 산도 보이죠 여기서 그 수많은 별, 와. 별 너무 잘 보이는데, 내제 눈에는. 네. 네. 이렇게 별 보이죠? 네. 네 그란데 칸이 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천문대. 네. 이렇게 점점, 점. 육지와 가까워져 있고, 아, 저기 터미널이 아니구나. 네. 저쪽 터미널이 편한데. 좀덜 걸어도 되거든요. 뭐 저야 뭐쇼 익스커션이니까 그냥 버스 타고 가면 되는데 네, 웬만하면 저쪽은 큰 배가 되기도 합니다 네 이쪽보다는 저쪽이 접근성이 더 좋다는 거 하지만 뭐 조금 차입니다 한 5분 더 걷느냐 안 걷느냐 정도 차이니까 그렇게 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요 야경은 지금밖에 못 봐요. 왜냐면 배가 계속 빽으로 가고 있잖아요. 에... 이 보기 진기한 감동입니다. 에... 우리 배가 떠날 때 밤이 되면 볼 수도 있겠지만, 에... 좀 사선으로 보이죠. 왜냐면 우리가 저쪽에 정박할 거기 때문에 에... 저거를 담는 거는 일찍 일어나야지만 담을 수 있다 <laughs> 말씀드립니다. 일찍 나와야 됩니다. 왠지 우리 배는 여기 될것 같죠? 저차 오고 있는데 예. 에... 저 투위보다 투위는 오버나이트 한것 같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아 아직 안 했구나 정박 저 애도 정박을 하는 중이었구나 우리는 여기 될것 같아요 왠지 아 절로 가야 되는데 저쪽이 이제 더 가깝거든요 예. 에... 뭐 상관 없습니다만 에... 점점 우리 배는 후진을 하고 있어요 아이 저쪽에 돼야 되는데 그래야 총포라인데 <laughs> 네, 이제 네, 모닝트리 비하 시작하고요 장소가 개칩입니다 네, 풀영상 한꺼번에 담을게요 자, 오늘 아트앤크래프트는 다이아몬드 페인팅 만달라 킷이에요 그래서 이 안에 다 들어있어요 여기다가 비즈같은거 넣은 다음에 하나하나씩 이렇게 이걸로 붙이면 된다고 합니다 요거는 그냥 받기만 했고, 저는 이제 슈어이스크전 참여해야 되기 때문에, 요거는, 이 네, 요것도 역시, 네, 구독자님들께 풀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자, 저는 이제 나갈 준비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5개월 만에 다시 테네리페 왔습니다. 네, 저희 버스 여기서 바로 기다리고 있네요. 28번 버스. 아, 어느 자리가 좋을까? 빨리 가서 앉고 자리를 좋은 자리를 선점해야겠습니다. 네, 자저 버스로 갑니다. 네, 역시나 저는 제가 제일 선호하는 요문앞 자리 여기가 제일 좋아요. 여기를 앉게 됐습니다. 물론 가는 도중에 왼쪽이 바다 쪽이라서 어, 바다 풍경은 볼수 없지만 이쪽을 보면 되겠습니다. 네, 잠시 이 버스가 출발할 겁니다. 네, 이렇게 mm -hmm. 좀 걸어오면 은 네, 테네리페의 큰 네. 그 건물이고요. 차량은 네, 네. 이 왼쪽으로 지나가게 됩니다. But, uh, yeah, 네, 조금만 have have 더 걸어봐야 돼요. 여기서 sure. 쭉 걸어가야 테네리페 so 네, we'll 네, 시내로 갈수 있는 그 건물이 하나 또 나옵니다. 거기서 계단이나 엘리베이터나 나선 계단을 타고 올라가면 테네리페 시내가 되겠습니다. 저기입니다. 저기까지 걸어가야 돼요. 저기였나? 저기였나? 네, 저기 가아요꽤 네, 멀리 있습니다. 걸어서 한 5분, 10분? 네, 걸어가야 early, 되는데 nice. 네, so we'll up, 조금만 걸면 되니까 네, 걱정 안 하셔도 니다 네, 네 이렇게 사람들 다걸어가죠 저기가 휴즈 터미널입니다. 네. 그래서 걸어가면 절로 나오게 되고요. So they decided it was best to establish the capital city away from the coast. 아, mm -hmm. And then Santa Cruz. the fishing village until 네, the port was more and more important, and it became capital city in the year 네, 1822. So it was a beautiful sunny day. Beautiful sunny 이렇게 있는 데 있잖아요. 여기가 저근처가에자 타고 나가는 트램을 타는 곳입니다. 예. 네, 그러 멀지 않으니까 여기까지 걸어와서 가라구나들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시기니오페라하우가 오퍼란스 같저 건물. 쭉 네. 가다 보면 왼쪽으로 보일 겁니다. 돌아올 때 직동 가겠습니다. 어? 여기 가 메인 버스 탑이 됩니다. 뭐 여기에 기차도 있고요 트램하고 버스도 있다고 합니다. 네. 이쪽이 쭉로 네, 산타 크루즈 시내입니다. 네, 멀지는 않아요. 여기가 가장 큰 곳이죠 여기는 조금 외진 곳입니다 네, 영단 6백만 명이 방문하십니다

It's almost 600 네. meters high, higher. Hmm? And these buildings that you can start seeing that come up here on the right, they all belong to 네, the University of La Laguna, like this one 네, round 번, one 멋있다. here. Also World World heritage, World heritage site. 네. La right? Yeah. Time you come. Make sure you visit La Laguna. <laughs> 제대로 알아보죠. 아 작년에 네. 5개월 전에 왔었을 때 저기까지 저쪽입니다. 힐 있는 네, 라와서봤데집들 너무 이쁘들도 너무 이쁘고 주 좋은 곳입니다. 정말. 네, 저 멀리 보이는 곳이 라라 대학입니다. 아, 여기가 이제 제가 작년 5월, 에 아니 5개월 전에 왔던 곳인데, on the, on the 아, 건물에 가려서 안 가려서 니다서가가대학교려서 가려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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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려가 a n 들이 o yesterday t h 이 y brought a piece on the l e 나 t a huge piece. Because they're going t 저 put a 가이

베세포스 was the first a i r p o r 항공기가 1930년경에 예, 비이 들어왔습니다. We realized that w 북쪽에서 점점 남쪽으로 내려갔잖아요. 그 에이드라는 지점으로 해서 북쪽은 이렇게 푸르고 네, 이렇게 나무들도 있고들도 있고 그런데 Uh, we don't have any clouds, clouds. Well, well, very few clouds inside, inside. today. Also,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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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it's very usual to see how the clouds coming in. I mean, our heat waves would go up maybe 38 degrees. Mm. This summer we had a terrible, terrible, terrible heat wave that lasted 10 days. And that's when the fires started Yeah. forest. 야, we'll be driving through a lot of the burnt forest. 네. The good thing. 다시 말면 취에서 파인 이제 본격적으로산 쪽으로 들어가고요몬데라는 산입니다. 그 스피 프로텍티드 에리어 코나의 역할을 했다고 그러더고 엄청 거져 있습니다. 다파인트리 파인즈 g All the rest of the trees disappear, 네, and you only 여기서. see the pine, the canary pine tree. 네. That's our largest forest. But on our forest, you we'll can see how it gets worse and worse for the burnt area. It was a huge fire. 네. It lasted 그래, over 10 days 글이, until 소나무들, they got it under control. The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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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ography 네. here on the 글이, island is very complicated. 네. 네. And throughout uh, over ten days the helicopters, the fire for good it meant that something well, was well, in, obviously. They 모이고. had arrived here, we don't know yeah. exactly how, when, why yeah. they got here, but, so, but we've been living on the, on the islands for over two thousand yeah. still. Because every yeah. winter yeah. In the That's for the last hundred years, years. Yeah, and before, of course, more than now, it snows up in the in the winter, hmm? and this was the first year, and there's still yeah, just a few traces of that snow still on the peak of. Climbing that higher and higher. Right. Yeah. Yeah, and right in the of the island? the if we look to the left now, we'll see 네, this part and the valley of is below us down there. Okay, so it's the North Coast, and that island over there, is, here to La east coast coast. there is La Palma. East coast. La, Palma. La Palma, which is the name of the island, because 네, Las, Palmas is Las Palmas is the capital city of Gran Canaria, which is the other island over there. We'll be seeing both islands on this side. La Palma here. it's around 120 km away from n and Gran c a n 정차한 곳은 드치페케라는 곳입니다. 네. 여기서 와, 이 테이데산에 진짜 멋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테이데죠? 이 야, 좋습니다. 아, 아. 세배 네, 이렇게 테이드 산이 딱 보이고요. 10배로 꼭대기 네, 오늘 절로 가게 되는 거죠. 다시 세배 네 화라산입니다. 화라산. 네, 황량하죠. 자, 그리고 있죠. 북쪽 코스트 쪽을 말들하고 이런 게쭉 보입니다. 멀리 있고요. 네, 아주 좋은 뷰 포인트입니다. 여기. 많은 사람들 와있죠 와 있죠? 아, 저기도 참 이쁘다 음, 열배로 오면은 이런 북쪽 마을들 쭉 저기까지 연결돼 있어요 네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와 네, 이쪽이 이쁘네요 쭉 여기서 이쪽 광경들 보고 있고 와 저기 뭐야 인공적으로 만들었겠죠. 음, 제일 좋대요. 저 우리 가이드 아줌마가 네, 제일 좋대요. 여기가 왜냐하면 네, 여기서 테이드 산도 보이고 저 멀리 라팔마 섬도 보이고 저게 라팔마 섬입니다. 네, 오늘 날씨가 좋아서 네, 아주 잘 보입니다. 라팔마. 네, 약간의 구름만 있고요. 야, 저기 이제 상뿜부리 같은 거 쭉쭉 있네. 에. 딱 보고서 여기가, 에. 화산섬이라는 걸알수 있죠. 작은 분화구 같은 게 보입니다. 크레이터가. 네. 아름다운 네, 곳입니다. 쭉 한번 볼까요? 네, 이쪽에도 마을들이 있어요. 북쪽 해안들. 바위들이 보이는 곳입니다. 10배! 10배! 네. 3배로만 보겠습니다. 쭉다연결돼 있죠? 네. 여기가 좋은 전망대였습니다. 다시 한번 전망대에서 10배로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한 20배 한번 해볼까요? 2 0배 예, 네, 여기가 오늘 가게 될 테이대 정상입니다. 3000m가 넘는 곳이죠. 3400m 뭐 이쯤 되고요. 다시 10배. 이렇게 오면은 네, 황량하죠. 이쪽은 이제. 쭉 보면 와, 이렇게 기암 괴석들 사이로 그러니까 다 화산석이겠죠? 파인트리로 추정되는. 네. 식물들이 살고 있고요. 여기도 상품부리 같은 거나 보이고, 크레이터가 또 있고. 네, 이야, 날씨가 좋으니까 아주 좋습니다. 카나리 네. 할까요? 아이고, 어디 갔니? 아, 이거 날아갔네. 예. 찍히는 줄 알았나? 네 이곳 바나나가 정말 맛있대요. 뭐, 플랜테이션도 있고 뭐네 먹어봤었나 먹어봤었나 모르겠습니다. 네, 멋진 네, 해변이 보이는 지금 고도 한 2,000m 정도 됩니다. 네, 상당히 높은 곳인데 아직까지는 뭐 날도 따뜻하고 네 날씨도 좋습니다. 네. 이제 테이드 내셔널 파크에 진입을 를 했습니다. 네, 여기 테이드 산도 보고 아까랑 비슷하죠? 네, 이렇게 북쪽의 네, 코스트 빌리지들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아 저기는 어떻게 커팅을 했길래 와 멋있다. 밑에를 보시면 네. 이를 보시면 네.랑스 인디퍼 And different colors, we call it the cake 에이, because you cake see 같애, a layer 진짜. of chocolate, a layer of toffee, 에이, a layer of cream. We'll see it coming up here 음, in a minute. Hmm? And those are all the different layers of the different volcanic activity. 네, okay. So here we'll be seeing it also on the right. So these are all different layers of different volcanic activity. The more salt is the darker color, the whiter color is the pumice. Because Tenerife is a, a volcanic island and it's been... Our volcanic eruptions are usually Strombolian type, and they ah, leave a new boy volcanic cone yeah, after boy. volcanic eruption. Yeah. But yeah. what we see ahead of us about yeah. Teide, yeah. uh, our big yeah. volcano here, Yes, okay. okay. 네, 저쪽으로 또이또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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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laughs> <laughs> 보이죠? There, we're seeing Gran Canaria on the left again. Gran c a g 이 r a n g a n a So from here that we see around covering all this area and over the and on the left as well. This is the pomice. It's a phenolytic type of stone. and that usually is from very very uh, explosive volcanic eruptions. Explosive I mean really that they sort of spit up into the air over 15 kilometers up into the air. All this, this stone, these lava stones. And when it falls, it covers a huge area. And the, the pumice, pumice stone, is really lava with air inside. So what we're going to see in a minute is an area that was covered by this pumice stone from a volcanic eruption over 2,000 years ago of Montaña Blanca. 가산 제들 그죠? 꼭 예, 해변에 와 있는 것 같죠. 네, 색깔이 딱 그렇습니다. 하지만 모래 같은 건 아니고 조금 입자가 굵은 것들이에요. 네, 이렇게 멀리서 보면 바다가 온것 같죠. 네, 색깔도 조금 조금씩 다릅니다. 네, 멀리도 테이드가 보이고 여기서도 내려서 구경하는 사람들이 많네요. Over t h on the right, a beach. 네. 여기가 to the top. 걸어서 테이대로 <laughs> 올라가는 코스인데요. 5 시간 반 걸린 데니다 네, 그리고 매우 힘들대요. 경사가 딱 그렇죠. 그리고 이제 저 위에는 호스텔도 있고. 그래서 저기서 숙박을 하를 한다음에 다음 날 아침에 해 뜨는 거도 또 그게 또 그렇게 멋있답니다. 그러니까 크루즈 오버나이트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어 그냥 개인적으로 여행 오신 분들은 그것도 한번 도전해 볼만할것 같습니다. 날씨가 좋아야겠죠. 근데 네, 오늘처럼. 희한하게 생긴 라바들이 많네. This is a, a brilliant description of this. 여기가 에트나, 이탈리아 시칠리아에 있는 에트나보다 네. 더 다양한 것 같습니다. 라바도 그렇고, 지형도 그렇고, 더 활동적인 아닌데 시칠리아도 분화하는 데가 있었는데, 네. 눈이 네 실세가 없습니다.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이제. 네, 라바가 용암이 내려왔던. 네. 아, 아, 라바레입니다. 라바가 두 종류가 있대요. 아, 이거 아, 또 하나도 있었는데. 네. Okay, so we're going up to the cable car station. 케이블카 네, 스테이션인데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I'm going in to get the. 케이 <놀람> 내려서 바로 위에 있는 전망대요. 어? 네. 아이고. 우리 냉들이 많죠? 네. 비슷한 형치를볼수 있습니다. 네. 아, 약간 약간 머리가 띵하고 여기 테이드 보시면 눈도 있죠. 3,500m 정도가 되는 곳에 있기 때문에 저기까지는 못 가고 이 주변을 한 바퀴 돌면 되겠습니다. 네. 조금 숨이 가빠요. 천천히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